자, 여러분 보셨죠? 어, 양파로 건강을 챙기시다가 양파를 좀 많이 드시긴 하셨어요.
네.
근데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양파로 만든 음식만 먹다가 쓰러진 여성. 어떤 실수를 했기 때문일까요? 주관식입니다.
양파.
사실 양파 많이 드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의 모습처럼 많이 드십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근데 양파를 좀 빈속에 먹으면 조금
어,
어, 그래요?
아리잖아요.
아니고.
예,
알이죠?
예.
위장 장애가 생기지 않을까.
네. 자,
예.
음.
우리 배동선 씨.
저는 곰팡이로 적었는데요.
곰팡이.
곰팡이요?
곰팡이가 있었던 거? 아.
그 양파가 썩었잖아요. 그 상한 부분을 도려낸다고 그래서 그 나머지가 멀쩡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오산이에요.
네.
어, 그래요?
아, 그래요?
벌써 거기가 상해 있으면 전체 다 그 안에 곰팡이 균이 있는 거예요.
네. 그 곰팡이
아.
치명적인, 그리고 또 곰팡이 중에 열에 죽지 않는 곰팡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와. 요.
그 열에 강한 곰팡이를 우리 문영미 여사님이 드신 겁니다.
자, 배동성 씨.
네네.
아유.
곰팡이 이름이 뭔가요?
죽지 않는 곰팡이입니다.
와, 불사의 곰팡이.
네.
저는 우리 엄마가 너무 양파를 많이 먹은 내
아, 위장경련.
아, 그냥 경련.
위경련입니다.
맞아.
네.
자, 우리 문영미 씨는?
한 가지.
One, two, two. 한 가지.
아.
아.
나는 뭐가 좋다. 저는 하나밖에 몰라요.
예.
그러니까 그 양파가 그렇게 도제잖아. 그러니까 난 위도 아프고 지금 여러 가지 병 있잖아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 콜레스테롤,
에휴, 예.
아이고.
뭐 퇴행성 관절염 막 그냥 등등 막 있잖아. 그러니까 나는 아, 이 양파만 먹으면 이 모든 게 싹 낫겠구나. 그래가지고 양파만 먹은 거야.
그래서 영양실조.
그렇죠. 영양실.
어.
<laughs> 영양이 양파만
영양실조,
고기
있어서.
영양실조인데 왜 이래?
좋아하세요, 고기?
밸런스 깨지고 몸에.
자,
예.
왜?
정답은요?
네, 이거는 그 방금 우리 배동성 씨가 알려주신
어?
어.
곰팡이?
이 곰팡이.
곰팡이요?
오!
이 곰팡이 때문에 발생한 일입니다.
오.
그래요?
아까 이름을 물어보셨지만 양파, 그래서 파튤린이라는 독소예요.
어.
그러니까 이 곰팡이의 어떤 이 독소 성분이 있는 건데 그걸 잘라낸다고 해서 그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사이사이에 더 또 이렇게 버져,
안 없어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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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들어있어요?
퍼져 있는 거죠. 사실 물론 증상 자체는 장염의 증상이 나타나요.
어. 네.
그래서 뭐 구토하고 설사하고 하는데 실제로 이 탈수가 너무 심해지기 때문에 이런 걸로 인해서 사망할 수가 있고 또 온몸이 퍼져서 문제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까 양파에 들어있는 곰팡이가 뭐라고요?
파, 파 뭐라 그랬잖아, 파.
뭐, 네네. 뭐라고?
파튤린.
파튤린.
예.
파튜
정확히 알려주세요, 시청자 여러분께.
파튤린. 여러분, 파튤린 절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곰팡이 끼는 순간 어르신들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알겠습니다.
버려주세요.
버려주세요.
버려.
예.